이 케이스는 dystocia인데 1번이야. 파워가 부족해. Dystocia를 잘 알려면 우리가 active인지 아닌지에 대한 기준을 서로 똑같이 잡아야 한다는 거지. 그러기 위해서는 누가 내진을 해도 동일하게 측정할 수 있어야겠지. 그럼 처음으로 돌아가서 누가 다시 dystocia를 쉽게 정의해봐.
난산, 비정상 분만 진통 과정.
그치, 역시. 출산, 진통 시 비정상 진통에 영향을 주는 세 가지 요인이 있어.
옥시토신.
옥시토신을 썼는데도
썼는데도?
옥시토신을 썼지만 썼음에도 불구하고.
오이영, 너 공부 이렇게 안 해올 거야?
죄송합니다.
다음 표남경 대답해봐.
아, 옥시토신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2시간 이상 아기가 내려오지 않을 때. 그리고
컨트롤.
컴프레.
사비가 contraction이라잖니, 어? 제일이도 들었지?
예. 네, 들었습니다.
아, 이 방에 지금 나랑 김사비만 공부하니? 그럼 이게 스터디야, 과외지?
과외.
교수님, 회진 시간 다 돼서요.
갈게. 다음 스터디는 다혜랑 남경이가 준비해.
네.
알겠습니다.
도원이는 임동주 교수님이랑 학회 갔지? 내일 오나?
뭐래요?
어. 근데 오이영 선생은 회진 안 가세요?
아.